헬로 친구들 안녕!
헬로 친구들 안녕!
하이헬로의 하이.
호이에요.
호이 오늘 이렇게 예쁘게 입고 어디 가려고 준비했어요?
저 오늘 낚시하러 가요. 우리 하이 언니도 같이 갈래요?
저요? 저는 약속이 좀 많아가지고 좀 바쁜 여자라.
아, 그러면 저 혼자 갈게요.
아, 싫어요. 저도 같이 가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오케이, 같이 낚시 게임 하러 고고 싱!
그러면 같이 갈까요? 고고 찡!
자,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재밌는 낚시 게임을 가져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낚싯대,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이 있는데 우리 호이는 무슨 색깔 낚싯대를 하고 싶어요?
저는요, 노란색을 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하고 싶은 낚싯대 정하기로 할까요?
좋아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예! 저는 그럼 호이가 하려고 했던 노란색 옆에 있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안 돼!
Yes.
예!
<laughs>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제가 이겼으니까 한번 호이가 먼저 하는 걸로.
네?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좋아요. 오, 너무 신나요. 예!
<laughs>
우와!
우와! 친구들 이거 보여요? 여기 물고기가 실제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바닷속에서 헤엄치고 있어요.
헤엄치고 있어요.
Under the sea, under the sea.
<laughs> Under the sea. 그리고 여기 우리가 낚시해야 될 물고기들이 순서대로 입을 벌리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노래까지 나와요.
와!
아이 신나.
아이 신나. 그러면 우리 호이가 얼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는지 한번 도전해볼까요?
좋아요.
Let's go!
한번 잡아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호이 잘한다! 화이팅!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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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깝다.
할 수 있어! 잡아라!
노랑아.
노랑아!
안 돼.
아, 물어!
노랑. 아!
물어! 물어!
오, 물어, 물어.
그렇지! 물어!
오, 아!
아! 와!
와!
파란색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우와!
예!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이 차례. 떨려요. 호이 전원을 켜주세요.
예! Let's go!
할 수 있어.
하이 화이팅! 하이 화이팅!
어? 아!
아!
놓쳤어! 잠깐만. 물어라! 예! 드디어 하이도 노란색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우와!
예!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이거 보니까 아기 상어? 아빠 상어가 됐네요.
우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알아서 뚜루뚜루 아기 상어.
상어 때려때려 귀여운 때려때려 바닷속 때려때려 아기 상어.
이번에는 조금 더 빨리 뽑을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얘들이 너무 어려워서 될 수 있을지 어떡할까요?
저는 하이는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하이니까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오늘 헬로 친구들이 저한테 좋은 기운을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하이 먼저 도전을 해볼까요?
좋아요.
자, 다시 물고기들 넣어주고
전원을 켜줄게요. Let's go!
고! 물어라! 와! 와!
한 번에 잡았어요.
대박! 이번엔 주황색 물고기!
예!
예!
할머니 물고기인데요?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뚜루.
<laughs>
이번엔 저는 무슨 물고기를 뽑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자, 이번엔 호이도 우리 헬로 친구들의 기운을 받아받아서 도전해볼까요?
도전!
도전!
화이팅! 화이팅!
고! 화이팅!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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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엄청 빨리 잡았어요!
할아버지 상어가 나왔네요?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네 뚜루뚜루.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 바다.
짜잔!
짜잔! <laughs>
<laughs> 와, 호이 낚시하는 거 엄청 재밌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헬로 친구들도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은 또 어떤 장난감을 갖고 함께 놀게 될지 우리 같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보도록 해요.
네!
자, 그럼 우리 헬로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하이!
다음 시간에도
하이! 다음 시간에도 하이!
다음 시간에도
안녕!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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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끌려 끌려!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우리는 PK입니다.